자, 지금 입시철이죠. 입시도 그렇고 꼭 입시철이 아니어도 오디션 때도 그렇고 긴장될 때 어떡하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때가 또 입시철이니까 긴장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리면 좋겠다 싶어서 긴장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첫 번째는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노래에 집중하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 보러 갔다. 상황에 집중이 되잖아요. 보통 학교마다 실기를 보는 장소들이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멋진 무대, 멋진 조명 이런 데서 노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교실에서 시험 보는 경우에는 교실에 그냥 형광등 켜져 있잖아요. 그 교수님들이 이렇게 쭉 앉아서 교수님들이 막 이렇게 막 기대하는 눈빛과 막 박수 쳐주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참 노래하기 불편한 상황이에요. 그 상황, 분위기, 그 입시장 안에 공기 이런 것들이 아마 시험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분위기 상황에 내가 마음을 뺏기면 정말 노래하기 힘들겠죠. 시험 보러 가서 그런 주변의 환경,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내가 부르는 노래에 집중하시라. 내가 부르는 노래의 분위기, 거기에 집중이 돼서 거기에 스며들어야 노래하기도 편하고 조금 덜 긴장되고, 그래서 상황 말고 노래를 부르는 나에게 집중하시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경험을 좀 많이 하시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노래 연습을 하고 오디션을 준비하고 입시를 준비하는 건 결국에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연습실에서만 노래를 부르다가 갑자기 오디션이나 입시를 하려고 하면 낯선 상황이죠. 사람은 보통 낯설면 긴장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기회를 많이 만들라고 얘기해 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프로가 아니니까 멋진 무대에 설 수는 없으니까, 그쵸? 어떤 상황이든 간에 노래방을 가던 아니면 내가 버스킹을 하건 또는 학원에서 사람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래서 자꾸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기회를 가져라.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걸 자꾸 하다 보면 자기의 루틴이 생겨요. 노래하기 전에 아, 내가 좀 목을 이렇게 푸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노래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니까 좋은 것 같아. 이 노래를 내가 흥얼거리면 좀 좋은 것 같아. 이런 루틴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자꾸 노래하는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하세요. 그 다음에 긴장하지 않는 방법 또 하나는 연습을 철저히 하십시오. 연습을.
그러니까 노래를 하는데 아, 내가 이 고음 이 부분에 어떨 때는 좀 안정적으로 되는데 와, 가끔 좀 소리가 불안해 라거나 이러면 스스로 불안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긴장이 되겠죠. 그래서 연습을 정말 철저히 해서 야, 이 노래는 정말 자고 있는데 일어나, 야, 노래해봐, 그래도 내가 할 수 있을 정도야 할 정도로 그 노래에 대한 여러분들이 불안하거나 이런 부분 없이 자신 있게 부를 정도로 야, 정말 열심히 이 노래 연습했어 할 만큼 열심히 하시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그 열심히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그 기준을 좀 높게 해서 연습을 많이 하셔라. 스스로 이 노래 부르는데 걱정되거나 조금 불안한 부분이 없도록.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소소한 팁은 대기할 때 보통 이제 입시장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복도에서 대기하거나 이렇게 밖에서 대기하잖아요. 그때 본인이 뭐 허밍을 하거나 이렇게 목을 푸는 것도 좋은데 이 스트레칭도 꼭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트레칭. 사람이 긴장되면 이 목 부분이 경직되거든요. 이 주변이 경직되면 노래를 하는데도 영향을 줘요. 그래서 이건 뭐 목소리 크게 내는 거 아니니까 그냥 푸는 거니까 대기할 때 이렇게 차분하게 노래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마음도 다스리면서 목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긴장을 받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오디션, 입시 이런 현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래하기 과히 좋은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심사하는 분들의 표정도 좀 왠지 굳어 있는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긴장을 안 하는 게 오히려 <laughs> 긴장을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 뭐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긴장이 되는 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긴장을 좀 받아들이라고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근데 긴장이 되는 건 사실 내가 준비했던 거를 잘 하기 위해서 몸이 준비하는 거이기도 하거든요. 정신을 차리고 연습했던 걸 잘 해야 되잖아요. 심장이 좀 뛰는 거고, 그래서 혈액 공급을 뇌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도 뇌 과학자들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몸이 준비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내 몸이 준비하는구나, 이 상황에서 긴장하는 건 당연해, 이렇게 받아들였을 때 정말로 노래하는데도 적절한 긴장이 돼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절한 긴장은 좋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야지 텐션도 올라오고, 노래하기 전에 긴장이 됐을 때 아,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큰일 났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내 몸이 준비하는구나, 당연히 이런 상황에 긴장되는 게 당연하지, 이렇게 긴장되는 것 자체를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긴장이 너무 심해서 시험 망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긴장해서 자기 실력의 반도 못하는 경우를 제가 솔직히 많이 봤거든요. 너무 억울하잖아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참고하셔서 그래도 시험 때 자기 실력만큼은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네.